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살아계심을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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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아멘. 그러므로 오늘 정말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믿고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래서 우리가 정말로 나쁜 일은 딱 금방 그만둬야죠. 돌이켜야죠. 나쁜 일은. 그러나 좋은 일에는 아주 끝까지 해야 한다. 좋은 일에는 끝까지, 끝까지. 예수를 믿는 일은 끝까지 믿어야 하고, 끝까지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하고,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하고, 좋은 일에는 끝까지 해야 해요. 나쁜 일은 회개하고 딱 중단을 시키는 해야 한 거고, 끝까지 해야지, 끝까지. 그러나 이 다른 이 신을 섬기는 걸 끝까지 섬기면 안 돼. 예? 그 천주교에 나가든지 이단에 빠지든지 그건 끝까지 하면 안 돼. 그건 딱 돌아서야 한다고. 미련하게 막 그건 끝까지 하면 안 돼. 예? 미련하게 그걸 끝까지 하면 안 되고, 좋은 일, 복된 일, 하나님 섬기는 일, 이건 끝까지 해야 한다고. 포기하지 말고. 그 나쁜 일로는 딱 중단을 해야 합니다. 예, 중단해요. 예, 그걸 지혜롭게 해야 돼. 지혜롭게 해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영원전부터 현재 영원후까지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창조주의 하나님이시죠. 그러므로 이 하나님 아버지를 경외하는 것이 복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경외하는 것이 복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배반하고 미워하면은 그건 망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를 경외하는 것이 복이라고, 경외를 하는 것이 복이에요. 하나님 아버지를 경외하고 사랑하고 기쁘게 섬기는 것이 복이에요. 예. 하나님 아버지를 배반하고 다른 신을 섬기고 거역하면 망하는 길이에요. 예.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복이에요.
하나님 아버지를 순종하는 것이 복입니다. 예. 하나님 아버지를 거역하면 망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복이고, 순종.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게 섬기는 것이 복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게 행하고 기쁘게 섬기는 것이 복인 줄 알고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시게 여러분들이 섬겨야 해요. 섬겨. 예, 그렇게 섬기는 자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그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아들 우리에게 생명과 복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셨잖아요. 예수를 보냈어. 그 예수를 보내가지고 정말로 사람의 죄사함 받게 하고 또 예수의 이름으로 또 병 고치게 하고 또 예수 이름으로 마귀를 대적하고 물리치게 하고 또 그렇게 하셨죠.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우리 예수님께서도 정말 우리를 구원하시고 악한 원수 마귀를 멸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못을 박히고 창을 찔리시고 죽으셨다 부활함으로 정말 아버지께서 온전히 기뻐하는 일, 아버지 기뻐하는 일을 행하시고 또 하나님 이게 마귀 멸하는 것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에요. 예. 마귀를 대적하고 물리치는 일이 하나님 아버지가 기뻐하시는 일이라고. 그래서 마귀를 물리치고 대적하잖아요. 그 기뻐하시는 일. 요한일서 3장 8절 죄를 짓는 자마다 마귀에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 아들이 나타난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러 나타나셨느니라. 마귀를 막 멸하시잖아요. 하나님 아들이 나타난 마귀를 멸하시는 거예요. 마귀를 대적하고 물리치고 이기고 그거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고요. 그리고 우리는 마귀를 대적하고 물리치고 승리하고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해요. 마귀한테 속거나 지면은 마귀한테 속거나 지면 하나님께 기뻐하지 아니에요. 마귀를 물리치네. 그리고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게 되는 것입니다. 구원하게 되시죠. 네. 그래서 우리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이 40일을 계시다 승천하셔서 또 이제 다시 오신다고 했어요. 우리 예수님 다시 오실 때는 낙원에 있는 성도들을 부활시켜서 공중으로 오시잖아요. 낙원에 있는 성도를 부활시켜 공중으로 오셨고, 또 그때까지 믿음을 지킨 자는 부활해서 공중으로 올라가는 거죠. 예, 올라가. 예, 확실하게. 그러므로 우리 예수님이 다시 오신단 말이에요. 확실하게. 예수님이 다시 오신. 확실하게 믿어가지고. 그래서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예수님께 물어봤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또 첫 번째 말씀하시는 것이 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러므로 마귀가 사람을 미혹하되 자기가 내가 마귀다 하고 그냥 사람을 미혹하는 게 아니에요. 또 귀신이 사람을 미혹하되 내가 귀신이다 하고 미혹하는 게 아니야. 마귀나 귀신이 사람을 통해서 사람을 미혹한다 그 말이에요. 예? 사람을 통해서 미혹해. 그러므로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러니까 마귀나 귀신들이 사람을 통해서 미혹을 한다 그 말이에요. 알았지? 사람을 통해서 미혹을 해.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종이나 하나님 사람은 미혹할 것이 없어요. 뭘 미혹해요? 거짓 것이나 미혹하지. 진리대로 믿으라고 하면 되고 이 진리를 따라오라고 하면 되는 거죠. 미혹할 것이 없어. 그러나 거짓된 자들은 그렇게 사람을 미혹해. 사람에게 미혹을 한다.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사람의 미혹에 받지 않도록 막 주의하라. 주의하라. 알았죠? 마귀나 귀신들이, 알죠? 자기가 직접 나타나갖고 내가 마귀다 하고서 미혹하는 게 아니고 다 이 마귀나 귀신들이 꼭 사람을 통해서, 예? 사람을 통해서 미혹을 한다 그 말이에요. 그러기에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항상 주의해야 될 줄 이르시기를 예수로 전하리라. 미혹을 하지 않. 그게 많은 사람이, 많은 사람, 선지자는 많은, 거짓 선지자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와서 예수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내가 그리스도라. 내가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많은 사람을 미혹을 한다 했잖아요. 그게 우리는 어쩌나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해. 물리쳐야 미혹을 물리쳐. 미혹 주의해요. 미혹을 잘못 받으면요 망하는 거예요. 예? 알았죠? 미혹을 잘못 받으면 망하는 거예요. 망하는 거예요. 망하는 거예요. 난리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어느 누구도 두려워할 거 없어요. 몸은 죽여도 더 이상 가지 못하는 자를 두려워하지 말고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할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를 두려워. 하나님 아버지를 두려워. 하나님 아버지를 두려워야지. 하나님 아버지를 두려워야 한다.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아요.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아. 하나님 아버지를 두려워야지. 왜 사람을 두려워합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직 아니니라. 끝이 아니야. 그리고 마지막 때에는, 말씀의 마지막 때에는 난리 난리 소문이 그리 듣는다 했잖아요. 소문. 민족의 민족을 막 대적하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막 민족 민족을 대적하잖아요.
민족이 민족을 대적. 막 북한에서는 막 같은 민족끼리 막 전쟁을 하고, 같은 민족끼리 전쟁을 하고 말이에요. 대적을 하잖아요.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대적. 일어나게 일어난단 말이에요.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니, 기근과 지진이 있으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라. 재난의 시작. 마지막 때일수록 막 재난의 시작. 그때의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환난에 넘겨준다. 너희를 죽이리니, 환난에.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미움을 받는 거 예수님을 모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핍박하듯이 막 예수를 모신 자를 핍박하는 거야. 그래서 미움을 받든지 핍박을 받든지 우리는 감사해요. 내가 예수님을 모셨기 때문에 미움도 받고 핍박도 받는구나. 세상에 속한 자는 세상에 자기의 것을 사랑할 터나 세상에 속하지 않고 예수님을 모셨기 때문에 세상이 미워하고 핍박을 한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상한 일 당하는 것이 생각하지 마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므로 저들이 나를 미워하고 핍박하는구나. 그리고 또 나쁜 자들이 행사를 잘한다고 안 하잖아요. 그 잘한다고 그냥 세상에 속한 자들 잘한다고 하고 그냥 같이 돈 줘야 미움을 안 받을 텐데, 죄를 지면 안 돼, 악을 행하면 안 돼, 하나님을 거역하면 안 돼 하고 하니까 죄야 악이야 망하는 거예요. 하니까 세상에 속한 자들이 사랑할 수가 없지요. 미워하지요.
그러나 우리가 세상에서 우리가 미움을 받고 환난을 받아도 우리는 감사하여 능히 이겨야 나가야 될 줄 믿으시기를 예수로 축원합니다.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고 미움을 받아도 우리는 감사해야 한다. 감사. 감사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 감사. 얼마나 감사하는 자가 돼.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습니다. 또 이 마지막 때일수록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마지막 때일수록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많은 사람을 미워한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과 진리와 성령으로 무장해서 정말로 진리와 거짓 것을 분별할 줄 알고 또 악한 자에게 미혹받으면 안 돼. 미혹받으면 안 돼. 미혹받으면 안 돼. 미혹받지 말고 우리는 정말 진리로 말씀으로 승리를 해야 될 것입니다. 승리를. 마지막 때에는 불법이 성함으로 불법이 성함. 이게 불법이 죄입니다. 불법이 죄예요. 영적으로도 불법이 죄예요. 불법이 죄예요. 육신적으로 그 불법이 죄입니다. 그게 불법이 죄예요. 불법이 죄예요. 불법을 많이 하는데 우리가 영원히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의 법과 성령의 법을 지켜야 사는 거예요. 법을 지켜야 사는 거예요. 불법하면 죄요. 망하는 거예요. 영원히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법, 말씀의 법, 성령의 법 확실하게 지켜야 돼요. 육신 살기 위해서도 법을 지켜야 한다고요. 불법이 그 망하는 거예요. 불법은 범죄요. 불법이 갖고 그냥 사기치고 오면 더 잘 살 것 같지만 망하는 거예요. 불법이 상함으로. 많은 사람들이 사랑이 식어지리라. 사랑이 식어. 사랑이 식어. 그러나 끝까지 그러나 끝까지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오늘 이 중요한 말씀. 예? 끝까지 견디는 자. 우리는 믿어도, 예수를 믿어도 끝까지 믿어야 해. 끝까지. 도중하지 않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왜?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을 받고 영생을 받고 생명의 부활하고 천국 가니까 끝까지 믿어야지. 예수를 안 믿는 것도 어리석은 거지만은 예수를 믿다가 도중하차 포기하는 것도 정말 미련하고 어리석은 거야. 그거 미련하고 어리석은 거야. 아주 결심을 해. 끝까지. 우리 예수님을 믿되 죽을 때까지 막 믿는, 죽을 때까지. 예수님 오실 때까지 막 죽어도 예수님을 믿으리라 말이야. 예, 죽어도 예수를 사랑하리라 말이야. 죽어도 예수께 순종하리라 말이야. 죽어도 예수께 영광을 드리라 막 아주 끝까지 믿어야지. 죽을 때까지 믿어야지. 죽을 때까지. 숨 넘어갈 때까지. 또 어떤 사람들은 잘 믿다가 말이야. 죽을 때 돼서 그냥 예수 부인하면 안 돼. 죽을 때도 막 죽을 때까지, 숨질 때까지 막 죽을 때. 끝까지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아주 결심하세요. 죽을 때까지 예수님을 믿으리라. 죽을 때까지 예수를 사랑하리라. 의지하리라. 예수를 순종하리라. 영광하리라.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예수님 믿어야 한다고. 죽을 때까지. 죽어도 예수를 믿으리라. 죽을 때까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예수님을 믿으리라. 구원 받는다 했어요. 그런데 믿다만 사람이 구원 받겠어요? 예? 예? 예수님을 믿다만 안 믿는 사람도 구원 못 받고 예수를 믿다만 사람이 구원 받냐고요. 예? 예? 자, 예수를 믿다가 포기했는데 구원 받냐고. 자, 그래서 어떤 사람은 또 예수를 믿다가 포기해서 구원받는 사람이 있어. 예? 그게 어떻게 이 타락을 합리화시키려고. 예수님 믿다가 포기한 사람은 끝까지 안 믿다가 구원 못 받아요. 예? 구원 못 받아. 예수 믿다가 안 믿고 포기한 사람 구원 못 받아요.
타락을 합리화시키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타락. 끝까지 믿어야 해요. 끝까지. 예? 끝까지. 예수님 오실 때까지, 죽을 때까지, 끝까지 끝까지 예수를 믿어야 보고 이 구원을 받지요. 끝까지 믿어야 구원을 받지. 끝까지 안 믿고 그냥 도중에 하차하고 그냥 구원 받습니까? 절대로 못 받아요. 우리 끝까지 믿어야 끝까지. 끝까지 믿읍시다. 끝까지. 죽을 때까지만 끝까지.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예수를 믿어야지. 그게 이 사도 바울이 정말로 끝까지 믿어서 끝까지. 사도 바울 끝까지. 끝까지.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끝까지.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을 지키고 끝까지 예수를 믿어. 끝까지 예수를 믿어. 아주 우리 예수님을 끝까지 믿읍시다. 죽을 때까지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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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믿기로 아주 결심하여 끝까지 믿고, 또 우리는 끝까지 인내하고 끝까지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될 줄 믿으시기를 예수로 전하기를. 이게 전쟁이라겠죠. 이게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해요. 선한 싸움을 싸우지 않으면 악에게 지고 죄에게 지고 마귀에게 지고 또 세상의 더러움에 지고 또 이 악한 원수와 귀신과 다 지는 거예요. 우리는 선한 싸움을 싸워서 끝까지 싸워야 해요. 끝까지 끝까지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될 줄 믿으시기를 예수로 전합니다. 알았죠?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끝까지 선한 싸움을 싸우고 그래야 승리를 하고 이기는 거죠. 또 우리는 끝까지 상 받을 때까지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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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의 사람, 성령 충만한 사람이 돼. 끝까지 성령 충만하지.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면 안 돼. 예? 그러면 안 되죠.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면 안 돼. 성령으로 시작하면 끝까지 성령으로, 성령으로, 성령으로. 성령 충만해라, 능력 충만해라, 권능 충만해라. 죽을 때도 성령 충만해서 죽고 말이야. 성령 충만해서 천국 가고. 예? 계속 성령으로 시작해서 육체로 맞추면 안 돼. 성령 충만해서 성령으로 맞춰서 성령으로 맞추는 성령, 성령, 성령으로 맞춰. 성령으로 맞춰. 성령으로 맞춰. 성령으로 맞춰. 성령으로 맞춰. 성령으로 맞춰. 확실하게 여러분들 결심하세요. 막 결심. 우리는 끝까지 믿음을 예수를 끝까지 하고 끝까지 선한 싸움하고 끝까지 막 성령 충만해서 막 성령 충만해서 승리를 하고 그럴 때 구원을 받게 되고 생명의 부활을 하게 되고 면류관도 받게 되고 예, 되는 거야. 예, 아담하고 도중하지 안 돼. 그래서 14절에 보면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계에 전파되리니 온 세계에 전파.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제야 끝이 오는 거죠. 그죠? 그리고 우리는 복음 전파 막 복음 전파하고 그냥 또 이렇게 그냥 유튜브나 또 이 방송으로도 막 복음을 전파하잖아요. 복음 전파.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믿어서 확실하게 구원을 받고 생명의 부활하고 면류관을 쓰고 천국의 넉넉히 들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끝까지 믿는 자가 들어가는 거예요. 도중하차는 선한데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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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게 구원받게 해주세요. 기도 많이 해요. 믿음 생활 끝까지 할 수 있게 해달라고 막 부르주고 기도 많이 하시고 끝까지 끝까지 13절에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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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견디는 자 믿는 자 구원을 얻으리라. 이 구원 끝까지 구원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 통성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 끝까지 믿게 해주세요. 끝까지 믿게 해주세요. 끝까지 선한 싸움 싸우게 해주시고 끝까지 성령 충만하게 해주세요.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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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살아계신 도와주세요. 우리 환난과 핍박과 어려움에도 끝까지 견디고 믿음을 생활하게 해주세요. 끝까지 믿게 하여 주세요. 끝까지 믿고 끝까지 선한 싸움을 싸우게 해주세요. 끝까지 선한 싸움을 싸우게 해주세요. 끝까지 선한 싸움을 싸우게 해주세요. 끝까지 아버지 성령 충만하게 해주세요. 말씀 충만 성령 능력 충만하게 해주세요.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 구성한 성령 충만 능력 충만하게 해주세요. 끝까지 말씀 구성한 성령 충만 능력 예수 하나님 계시 주의 하나님 완전히 천국의 동네에 들어가시도록 주여 도와주세요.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세요. 주여 하나님. 노로로로로 성령충만 성령충만.